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, 챔프의 건강한 밥상에, 자, 챔프예요. 보세요. 아, 제가 방금 구워낸, 보세요. 초코 검은콩 케이크입니다. 이야, 자, 두 판을 이렇게 맛있게 구워냈습니다. 따뜻하니 거기에다가 또 이거 아메리카, 아메리카노 제가 또 이렇게 직접 핸드 드립으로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올려봤습니다. 야, 여러분, 이렇게 항상 챔프는 건강을 추구하는 챔프 아닙니까? 그래서 이렇게 케이크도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예, 먹습니다. 그리고 이걸 또 벌써 두 판을 구웠잖아요. 그러면 이게 조각으로 내면요, 한 판에 열여섯 조각 나와요. 그러면 이게 두 판이면 서른두 조각 아닙니까? 이걸 또 다 또 지인들하고 다 같이 나눠요. 예, 다 돌아다니면서 다 이렇게 몇 조각씩 이렇게 맛보여 줍니다. 아, 이게 챔프의 또 사명인 것 같아요. 네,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건강하게 살라고 했는데 우리가 뭐 안 좋은 것들을 마구마구 먹잖아요. 그런 거 좀 자제하시고 여러분, 여러분들의 또 건강을 또 빌어, 비, 빌어드립니다. 그러려면은 아무래도 우리가 먹는 게 구십 퍼센트라고 그러잖아요. 차지하는 비중이, 건강, 건강에 차지하는 비중이 구십 퍼센트라고 그러니까 이런 거 그 케이크 한 조각이라도 크림을 저는 바르지가 않습니다. 예. 크림이 <laughs> 성분을 알면 여러분들 아마 못 먹을 겁니다. 제가 또 크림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또 누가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자세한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러나 좋지 않다는 것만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어요. 네. 이게 지금 이 케이크를 이제 또 여러분 많은 사람들과 나눌 텐데, 우리 유튜브 친구님들하고 나누면 참 좋을 텐데, 유튜브 친구님들에게는 제가 지금 말로라도 레시피를 드릴게요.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네. 이거 이제 오븐 기능을 하는, 어, 스테인리스 냄비가, 냄비에 저는 이걸 구워요. 예, 그 냄비가 이제 십팔 다시 팔 그 스테인리스인데 인덕션, 전기 인덕션 레인지에 이렇게 굽거든요. 그러면 되는데, 뭐 밀가루하고요. 그 다음에 밀가루하고 저 베이킹 파우더, 예, 밀가루, 밀가루는 채 잘 걸러 가지고요. 강력분이에요, 이건요. 예, 중력분, 뭐 박력분 이거 안 돼요. 예, 강력분이어야지 이게 빵이 잘 구워져요. 예, 그래서 박력, 강력분 이 종이컵으로 두 개, 예, 두 개를 이거 저 체에 걸러 가지고 이렇게 넣고요. 그 다음에 계란은 세 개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우유가 이백 밀리리터짜리로 하면, 아, 그거 가지고, 음, 반, 거기에 반만 넣어도 돼요. 예, 그리고 계란이 들어가고, 그리고, 어, 그 다음에, 아, 저는 포도씨유를 써요. 그냥 일반 식용유 쓰지 않고, 그래도, 그래도 건강에 좋은 포도씨유 한 뭐 스푼으로, 어, 큰, 저, 수저, 밥 먹는 스푼 큰 거 있죠? 큰 스푼 하나 넣어주면 돼요. 예, 식용유는 그렇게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초코 가루가 있는데, 뭐 초코 가루가 뭐 시중에 나와 있는 거 많, 많잖아요. 네, 그거 하나 한 봉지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. 네, 그, 그, 그래가지고 그 잘, 어, 저기로, 저, 휘핑하는 그 도구로 잘 저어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잘 익인 다음에, 그 다음에 유산지 깔고, 어, 십팔 대 십팔 후라이팬에 유산지 깔고 그 위에다가 반죽을 부어서 뚜껑 덮고 삼십 분 후면 이렇게 맛있는 이렇게 초코, 음, 검은콩이 완성됩니다. 저는 검은콩 일단 삶아 가지고요, 건져놨다가 이렇게 여기 같이 넣어주면 돼요. 네, 안 그러면 불린 거를 넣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삶은 걸 씁니다. 삶은 걸 냉장고에다 잘 보관해 놨다가 이렇게 쓰거든요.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제가 챔프가 오늘은 직접 또 이렇게 맛있는 또 초코 또 검은콩 케이크를 이렇게 구워서 여러분들에게 선보입니다. 여러분들 또 많이 이렇게 또 정확, 또 뭐 정확한 것도 알고 싶으면요, 그 저기 댓글 남겨주시면 그 댓글 답란에다가 아주 상세하게 제가 다 하나하나 뭐가 들-, 뭘로 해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, 여러분. 아무튼 늘 저와 함께 같이 해주신 친구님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해요. 늘 화이팅 하시고요. 늘 선한 모습으로 살자고요, 여러분. 감사해요.